예, 제가 이 사람보다는 덜 지루하게 할게요. 예. 어, 먼저 여기에서 소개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 사용 주체에 따른 분류와 실행에 따른 분류와 그리고 절차 지향과 객체 지향의 분류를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여기 발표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잠깐 언급되었던 이 내용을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는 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주체에 따라서 분류한다는 얘기가 어떤 식이었냐면 사람과 컴퓨터 중 어느 쪽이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지 나눠보자 라고 하는 내용. 지난 시간에 뭐가 떠올라?
고급 언어.
오케이. 저급 언어하고 고급 언어를 배웠는데 고급 언어가 누구 친화적인 방식이었지?
사람.
사람 친화적인 방식이었고 저급 언어가 바로 뭐였어?
컴퓨터
컴퓨터 친화적인 방식이라고 우리가 분류한다라고 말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것들이 뭐였냐면
중 어느 쪽이 더 고급 언어 이 활동의 관점에 따라 언어와 객체 절 고급 언어를 어떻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실행에 따른 분류가 나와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소개했냐면 고급 언어를 어떻게 구동했는지에 따라서 실행에 따른 분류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지난 시간에 가장 강조했던 무엇이다? 고급 언어는 뭐하고 뭐가 있는데?
컴파일러, 인터프리,
컴파일러하고 인터프리터가 있는데 컴파일러 방식이 어떤 방식이었고?
통번역,
통번역이었고 통으로 실행한단 말이지, 간단히. 그리고 뭐?
인터프리, 인터프리,
줄번역이 바로 뭐였어? 인터프리터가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알겠네요. 그죠? 그래서 총 프로그램 언어라고 하는 것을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제 시험 문제 나갑니다.
네.
잘 보세요. 어, 눈이 동그라지네. 역시. <laughs> 어, 등급 산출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어, 아무튼 꼭 맞춰라. 자, 물어보겠습니다. C 언어를 사용 주체에 따라서 분류하면 무엇이고? 대답해야지. C 언어를 사용 주체에 따라서 분류하면 무엇이고? 왜 말을 못해?
고, 고, 고급 언어,
뭐야? 몰라? 사용 주체에 따라서 분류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었어? 뭐하고 뭘 나누는 거라고? 고급, 저급이었잖아. C 언어는 고급이야, 저급이야?
고급.
고급. 오케이, 바로바로 나와야지. 또 실행에 따라 분류를 하면 뭐야? 그러니까 C 언어는 뭐냐고?
인터프리터.
아니요, 컴
나의 머리를 믿지 말고 책을 찾아봐. 나의 미- 머리를 믿지 말고 찾아보라고. C 언어는 뭐라고?
컴파일러.
컴파일러야, 컴파일러. 알겠니?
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으니까 바로 물어볼게. C 언어는 절차 지향이야, 객체 지향이야?
네.
아, 방금 수업했다.
객, 객체. 객체. 객체.
대단하구나. 절차야. 야, 뭐 이거 너무하다. 와, 그렇게 반대로 자신 있게 말을 해?
근데 컴파일러가 통번역인데, 컴파일러가 통번역인데 어떻게 절차 지향일 수가 있어요?
네? 이것과 이것은 다른 건데요. 절차 지향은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방식이에요. 알겠어요? 제가 이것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부여 설명 드릴게요. 자, 먼저 그 다음 물어볼게. 자바 갑시다. 자바. 자바는 사용 주체에 따라서 분류를 하면 뭐?
고급.
고급 언어. 실행에 따라서 분류를 하면 인터프리터.
인터프리터.
그 다음에 절차 지향, 객체 지향으로 분류를 하면 객체 지향.
객체 지향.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야 돼. 이게 시험에 나온다니까. 시험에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coughs> 자, 계속해서 선생님이 여기에 설명되어 있던 오늘의 주요 핵심이 뭐였습니까? 절차 지향과 객체 지향을 가장 설명을 잘하고 있는 부분을 선생님이 찝어보면 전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 이 표 한번 봐봐. 자, 말뜻 그대로 해석하는 거야. 절차 지향이라는 말은 뭐가 중요해?
절차.
절차가 중요하다는 얘기지. 절차를 좀 더 쉬운 말로 바꿔볼까? 순서. 당연히 절차를 지향한다는 말은 뭐가 중요하다고?
순서.
순서가 중요하니까 순서를 매긴단 말이야. 사람이 커피 자판기에다가 어떻게 돈을 넣어? 그러면 자판기가 어떻게? 아, 자판기 누르겠지. 그러면 어떻게 금액이 반환이 되고 내용물이 나와. 이런 순서로 매- 순서를 매긴다고. 객체 지향이란 말은 뭐가 중요해?
객체.
객체? 쟤는 뭔데? 대상. 알겠니? 대상이 중요해. 누가 중요해? 사람과 자판기가 중요해. 그래서 그 진행 방식이 사람의 입장에서, 자판기의 입장에서 돈을 주고 나는 받아. 그리고 어떻게 반환하고 다시 받아. 그리고 어떻게 뽑아. 그럼 넌 받아. 이런 식의 주고받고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진행하는 방식이 바로 뭐라고? 객체 지향 방식이다라고 난 이해했어. 이름도 그랬지.
네.
우리 모두 다 그렇게 이해했다. 그치? 우리는 한마음이니까 어, 이 반응은 뭐냐?
맞아요.
알겠습니다. 다음부터 촬영은 다른 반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절차 지향과 객체 지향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서로 반대 개념이라고?
아니요.
아까도 나왔지만 간단히 이야기하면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아까 뭐라고 소개되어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C 언어는 C 언어는 절차 지향에 가, 가, 적합한 언어라고 소개가 되었죠.
네. 네.
그러면 C 언어는 객체 지향을 지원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 뜻은 아니에요. 알겠어요? C 언어도 객체 지향을 지원할 수 있지만 좀 더 뭐에 적합하다? 절차 지향에 적합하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할 내용은 뭐냐면 교과서 페이지 아까 중간에 설명된 부분들은 생략하겠습니다. 뭐 설명이 됐죠? 절차 지향의 의미와 장점과 단점은 이미 다 아까 소개가 됐었죠.
네.
패스하고요. 객체 지향의 의미도 소개가 됐는데 이십이 페이지 구성 요소가 좀 더 명료하게 소개가 안 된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제가 마저 설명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네.
객체라고 하는 것은 자료와 자료를 가지고 하는 일을 그룹화한 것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네.
자, 그리고 클래스는 객체를 만들 수 있도록 객체의 특성을 표현해 놓은 것을 마-, 놓은 것이다. 쉽게 말하면 클래스가 빵틀이라면 객체는 빵틀에 찍은 빵이다. 자, 중요한 얘기 나왔지. 알겠어? 우리는 어떤 개념을 받아들일 때 어떻게? 최대한 기억하기 쉬운 구조로 받아들이는 게 좋다고. 알겠어? 붕어빵 틀이 뭐라고?
클래스.
클래스. 붕어빵 틀이 뭐라고? 클래스. 붕어빵이 뭐야?
객체.
객체. 이렇게 기억하면 돼. 붕어빵 틀이 뭐라고?
클래스.
클래스. 붕어빵이 뭐야?
객체.
객체. 이렇게 기억하자고. 거기에 몇 개 더 나오니까 method는 뭐야?
할 수 있는 일.
객체가 실행할 수 있는 일을 뜻하며 객체 안에 들어있는 함수를 말한다. 선생님 이런 식의 표현을 되게 싫어해. 아니 학생들한테 함수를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객체 안에 들어있는 함수를 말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선생님 저 수학에서 함수는 function이고 에프엑스인데요. 무슨 말이지? Oh my god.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